실수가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못 생각하고 잘못 판단하는, 그래서 후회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연약한 인생들이라는 것을 우리 스스로는 잘 알고 있습니다. 내가 그러하듯이, 내가 실수하듯이, 내가 연약하듯이, 후회하면서 살듯이 상대방도 다른 사람도 그렇다라는 것. 연약한 존재로 생각하는 데까지는 잘 미치지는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생각해 주어야지 우리가 어울려져서 함께 살아갈 수가 있는 것이죠. 함께 어울려 살아가는 이것을 가지고 큰 의미로 사회라고 부릅니다. 사회라는 공동체가 아주 원만하게 되기 위해서는 서로 교제가 잘 이루어져야 되고, 교제라고 하는 것은 서로를 이해하는 것이죠. 설령 내게 좀 맞지 않는다 하더라도 그것을 허허 하면서 받아들일 수 있는 용납. 때로는 실수했을 때에 그것을 너무 몰아붙이고 타박하는 것이 아니라 용서해 주는 것. 이것이 있을 때 그 사회는, 그 집단은, 그 공동체는 아름다운 겁니다. 아무도 흠이나 티가 없을 정도로 완벽한 사람이 세상에 있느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자주 실수하고 다른 사람에게 피해를 줄 때도 있습니다. 내가 원하지 않았는데 다른 사람을 괴롭힐 때가 있고요. 또 다른 사람이 나는 그냥 무심코 했던 말, 했던 행동, 그것이 그 사람은 그 부분만 딱 생각해서 상처를 받고 괴로워합니다. 이런 일들이 우리 가운데서 일어나요. 그런데 이런 여러 가지 우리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일 중에서도 우리가 참 약한 부분은 무엇이냐면은 서로를 서로에게 용서해 주는 부분은 아주 인색하더라라는 거예요. 자기 주장, 자기 고집, 자기 설득, 자기 편으로 끌어들이는 데는 굉장히 열심인데 상대방을 허용해주고 납득해주고 용서해주는 데는 참으로 부족하더라고요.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인색한 성도가 되지 않도록 우리는 늘 깨어서 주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용서는 우리 마음을 넉넉하게 만들어줘요. 풍요롭게 만들어줘요. 용서하는 사람은 용서받는 사람도 용서해주는 사람은 그 마음이 건강해지고 더 기쁜 거예요. 용서할 줄 아는 마음이 있어야지 우리도 용서를 받게 됩니다. 이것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에요. 주기도문에 우리가 우리에게 죄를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도 용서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라. 주기도문에 나오잖아요. 먼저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줄 수 있는 그 용서의 마음, 그것이 있을 때 비로소 하나님 앞에 가서 용서해 주세요, 내 죄가 이래요. 그것이 성립이 된다는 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에 나오는 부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용서할 줄 아는 생활이 우리에게 요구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용서를 하게 되면 기쁨이 있고요. 그리고 내 마음이 평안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용서하는 신앙인이 되는 그 기쁨을 우리 모두가 누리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 앞에 계시는 분하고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서로 용서합시다. 그래요. 서로 용서합니다. 아, 얼마나 듣기가 좋은 말이에요. 내가 용서합니다. 내가 당신을 사랑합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으세요. 이것이 용서에 따라가는 부가적인 용어들이잖아요. 우리는 약점을 지닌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에 서로가 서로가 지은 죄를 주님으로부터 이미 우리는 용서를 받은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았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 못 해준다는 것이 웃긴다라는 겁니다. 대단한 권력을 쥐고 있는 것도 아니고 대단한 이익을 노리는 것도 아닌데 서로 용납하는 마음이 우리 가운데 없다라는 것은 참 불행한 거예요. 그렇지만 방금 우리가 서로 용서합시다 라고 인사한 것처럼 우리가 어떤 문제 앞에서 깊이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내 마음이 주님 앞에 활짝 열려서 용서해 줄 줄 아는 그런 마음을 가진 삶을 다 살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왜 용서를 해야 되느냐? 구체적으로 우리가 용서에 대해서 오늘 한번 살펴보고 은혜를 받고자 해요. 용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은 지극히 거룩하신 분이십니다. 흠이 없으시고요. 티가 없으시고 죄가 없으신 분이고 위엄 가운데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이신칭의 의롭다 칭해 주시고 불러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만나 주시는 방법이 용서의 방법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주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용서라는 방법을 통해서 우리를 받아주시고 맞아주신 것처럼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뿐만 아니라 또한 용서를 통해서 하나님과 사귐이 있게 되는 거예요. 교제, 교통 같은 말이에요. 이것은 다시 말해서 영적인 공감대를 하나님과 나눈다는 거예요. 그것이 은혜에 들어갔을 때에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느끼게 되는 거예요. 내 모든 형편을 하나님께 아뢰잖아요. 그 영적인 공감대를 어려운 말로 하면 영성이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우리가 하나님과 깊이 있는 사귐이 있는 거예요. 새벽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그 공감대를 통해서 깊이 사귀잖아요. 주일이나 오늘 이렇게 수요일처럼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깊이 있게 또 주님과 사귀는 것. 그것은 그 전제가 용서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다른 사람을 만날 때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사는 것이 주님의 자녀잖아요. 하나님의 방법대로 우리가 이 용서의 방법을 사용하면서 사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가운데 있는 막혀있는 담이 어떻게 되느냐? 쉽게 허물어지더라는 거예요. 우리 사회는 허물어 버려야 될 담벼락들이 굉장히 높습니다. 정치는 정치적인 부분으로, 경제는 경제적인 부분으로, 사회 문화 부분도 마찬가지고 교회도 마찬가지고 서로 개인 간에도 우리는 제거해야 되는 담벼락들, 무너뜨려야 되는 담벼락들이 많아요. 그러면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 담벼락이 많은 이유는 그럼 무엇인가? 오늘 말씀에 초점을 맞춰서 답을 제시한다면 용서할 줄 모르기 때문에. 내가 누군데, 나는 이런데, 나는 절대 내 고집을 꺾을 수 없는데, 그것이 딱 자리 잡게 되면은 용서 콧방귀 끼게 되죠. 그걸 왜 해? 누구 좋아라고. 이렇게 되면은 내 마음이 완악한 거예요. 완고한 거예요. 이거를 깨야지 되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의 담벼락이 쌓여있고 높아지며 굳어지는 것, 이것이 우리 속에 있다는 것을 먼저 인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이 계속해서 쌓이다 보면은 개인 간에도 미움이 생겨요. 저 사람은 왜 저렇게 말할까? 저 사람은 왜 저렇게 생각할까? 저 사람은 왜 저럴까? 이해를 하지 못하기 때문에 내 편에서만 딱 내 입장만 주장하기 때문에 미움 갖게 됩니다. 국가 간에서는 증오심이 발달하게 돼요. 양극화 현상이라고도 얘기하는데 극단적으로 서로가 서로를 미워하고 질투해요. 무조건 싫은 거예요. 무조건 반발하는 거예요. 나중에는 반대를 위한 반대를 하는 그 정심이 커지기도 합니다. 그러다 보면은 모든 것이 사회에 탓을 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원망해 누구 때문이다. 극단적인 감정을, 분노를 표출합니다. 그런데 그냥 표출하면 될 것 같지 않으니까 꾀를 써요. 그래서 편을 만들어요. 편을 만들고 내 편들끼리 또 뭉쳐서 마음을 다잡고 단합해서 다른 편을 공격하는 것. 이것이 사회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서도 너무 팽배해져 있다는 겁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미움, 이 증오심이 자리 잡으면 우리 가운데는 결코 기쁨과 평안이 없어요. 그런 사람이 있는 곳에는, 그 주변에는 평온할 수가 없어요. 늘 다툼과 싸움과 긴장감이 흐르게 되죠. 미움이 긍정적이고 즐거운 요소를 다 삼켜버리기 때문에 밝은 것과 어둠이 섞이게 되면은 밝은 것이 모든 것이 밝게 되는 것이 아니라 어둠이 잠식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러면 이런 분노로부터 어떻게 하면 우리는 자유로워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내 속에 미움과 증오를 뽑아낼 수가 있을까? 이 쓴뿌리가 나를 괴롭히고 우리를 괴롭히고 우리 주변을 괴롭히고 우리 가정을 괴롭히고 내 마음의 중심을 괴롭힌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는가?
오늘 제목 그대로 용서해야 됩니다. 용서하고자 하는 마음을 먼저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용서가 이 모든 문제 해결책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용서하셨어요. 우리 죄를 용서하셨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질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내 목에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된다 하는데 그 십자가 앞에는 용서라는 것이 있어요. 상대에 대한 허용, 용납, 그것이 있을 때 십자가를 질 수가 있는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는 그렇게 용서해 주신 말미암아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은혜를 받았는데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용서는 사랑의 실천이에요. 사랑한다면서 용서가 없다면 그건 화인 맞은 자예요. 그러니 사랑의 실천이 용서를 어렵더라도 하기 위해서 노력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용서는 어떻게 시작되는 것인가? 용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맨 먼저 상대의 허물을 먼저 다 들춰내고 리스트를 뽑아가지고 이 사람은 이게 문제고 이게 문제 이게 문제 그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남을 먼저 재단하는 것이 아니라 내 자신을 살펴보는 거예요. 용서의 첫걸음은 내 죄를 하나님 앞에 자백하는 거예요. 죄의 자백이 있으면은 하나님과 교통하게 되고 교제하게 되고 영적인 공감대가 생겨서 우리가 주님과 하나가 되고 소통이 되는 거예요. 내가 자백하지 않고 죄를 그대로 두고 하나님 앞에 갈 수는 없다는 사실. 이 사실에 대해서 오늘 본문 9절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9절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나에게 허물을 느끼고 발견되면 즉각적으로 주님께 자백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이것을 속죄라고 표현합니다. 특히 구약에서는 무의식 중에서 부재 중에서 범한 일들이 있어요. 그 허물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발견되거나 내가 깨닫게 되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속죄의 제물을 가지고 제사장을 찾아가야 됩니다. 그리고 속죄의 제물을 제사장 앞에 드리고 하나님 앞에 제사장이 이걸 가지고 나가게 되죠. 그러면서 속죄의 일이 진행이 되는 거예요. 물론 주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죄를 지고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죄가 용서가 되는 것이 결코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우리 죄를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서 회개의 절차를 밟아 나가야 됩니다. 그때에 우리 죄 용서의 은총을 약속해 주셨으니 그 은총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들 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건 그대로 적용됩니다. 서로에게 죄를 지었으면 죄를 가지고 상대방을 찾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그 상대방에게 내가 당신에게 이러한 이러한 죄를 지었어. 내 마음이 심히 괴로워 이 문제를 당신 앞에 토로하고 내 죄를 뉘우칩니다. 이런 회개의 과정도 사람과 사람 사이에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될 때 이것이 용서의 조건이 되더라라는 거예요. 이 용서의 조건을 가지고 용서를 구할 때에 우리가 이 사람 한 번으로 끝나는 것 아니야. 의심하거나 그래도 난 용서 못해. 완악한 마음으로 미워하거나 그러지 말고 주님을 생각하시면서 용서해 주어야 된다. 우리가 이렇게 용서해 주게 되면 주님의 사람이 됩니다. 용서를 통해서 주님의 사람인 것이 확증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 모두 용서하여서 주님의 사람인 것이 주님 앞에 확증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우리가 왜 서로를 용서해 줘야 되는가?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보게 되면 성경 말씀에 우리 모두가 죄인이라고 그랬어요. 죄인. 죄인, 죄를 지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다 죄 지은 사람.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 한 명도 없다고 했어요. 스스로 잘난 것 같이 의인인 것처럼 아무리 굴어도 하나님은 너 아니야. 의인은 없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가 아무리 아름다운 용모를 가지고 탁월한 능력을 가지고 뛰어난 언변을 가지고 있다 할지라도 우리 모두 예외 없이 다 의롭지 못한 죄인이라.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아무리 수양을 많은 쌓아놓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떤 경우에도 자기 자신이 하나님처럼 다른 사람을 단죄하거나 정죄해서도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가운데에 어떤 사람도 완전한 사람은 우리 가운데 결코 없다는 사실이에요. 완전한 분을 꼽아라 그러면 한 분 하나님밖에 없어요. 그 외에는 완전할 수가 없고 완전하지도 않아요. 우리는 있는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약점이 많은 사람이에요. 성격에도 인격에도 그리고 우리가 하는 일들 가운데 모순적이고 앞뒤가 맞지 않고 하나하나 체크해보면 약점이 많은 것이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약점 투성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개성이 너무 강해요. 요즘 같은 시대에는 자기 개성을 드러내야지만이 자기의 존재감을 확인하는 착각에 빠져서 자기의 존재감을 필요 이상으로 드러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그런데 다른 사람이 싫어할 수도 있다는 것을 생각해야 돼요. 내가 싫어하는 것, 반대로 다른 사람이 너무나 그것을 좋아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내가 원치 않는 것을, 내가 멀리하는 것을 오히려 다른 사람은 그것을 즐거워하고 그것을 가까이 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치워버린다고 해서 그것이 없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에서 있는 그 고유성과 다양성, 상대성을 인정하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나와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행동이 다르다고 해서 무조건 그 사람을 배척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배척하는 만큼 우리도 배척을 당해요. 이건 아마 느껴보셨을 거예요. 한 만큼 돌아와요. 말한 만큼 내가 바꿔요. 내가 못되게 하는 만큼 상대도 못되게 해요. 내가 선하게 해준 만큼 상대가 선하게 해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상대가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 바로 용납이라는 거예요. 있는 그대로. 이렇게 저렇게 내가 막 이런저런 생각을 해서 좋게 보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이 용납이 있게 되면은 우리는 조화를 이룰 수가 있습니다. 만약 교회, 가정, 또 사회나 국가에서 시끄러운 문제가 생기고 다투게 될 때 그것은 조화가 깨졌다라는 뜻입니다. 왜 시끄러워요? 내 주장을 남들에게 설득해서 그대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그러면 조화는 깨지게 됩니다. 그 더 근본적인 원인은 서로 용납하지 않겠다는 선언이에요. 그래서 내 편으로 와라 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 용납하기를 멈추지 말아야 됩니다. 있는 그대로, 주님이 우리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받아준 것처럼 우리도 용납 자세를 가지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만약 우리가 서로 용납하기를 싫어하고 끝끝내 내가 미워하고 정오를 키운다면 그 불행이 우리를 삼켜버립니다. 그리고 나는 굉장히 삐뚤어진 심성을 계속해서 왜곡되게 가져가는 거예요. 그러면 문제가 나중에는 걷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이런 예화가 있어요. 영국에 한 부부가 있었는데 그 부부가 12년 동안 말을 하지 않고 지냈어요. 결국에는 참다 못한 아내가 이혼을 결심합니다. 이렇게 살 바에는 이혼하는 게 낫지 않겠나. 그래서 변호사를 찾아갑니다. 변호사가 왜 그렇게 됐는지 사정을 물어보고 이유를 듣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처음 18년 동안은 행복한 결혼 생활을 했습니다. 아이도 낳고 아이도 키웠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 지난 12년 동안은 우리는 말을 서로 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서로 얼굴을 대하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면서 살았습니다. 한쪽이 집에 들어오면 한쪽이 집을 나갔습니다. 그래서 불편한 것을 한 공간에서 누리지 않기 위해서 애를 썼습니다. 그리고 꼭 필요한 의사소통이 필요할 때는 우리는 종이에다가 글을 써놨습니다. 그래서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필요한 것들, 그것을 글로서 서로 주고받으면서 의사를 전달했습니다. 그 얘기를 듣고 있던 이 변호사가 궁금했어요. 대체 무엇 때문에 그렇게 말을 12년 동안이나 하지 않고 살게 됐습니까? 말하지 않게 된 그 이유가 뭡니까? 어떤 대단한 일이 있었기에 그렇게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그 부인이 곰곰이 생각하면서 내놓는 답이 기가 막힙니다. 기억나지 않습니다. 왜 그랬는지, 뭐 때문에 그랬는지 아무리 생각해도 기억나지 않습니다. 나중에는 기억조차 하지 못하는 사소한 문제, 그것이 그냥 방치해뒀더니 행복했던 부부의 결혼 생활이 깨진 거예요. 파탄이 일어나요. 더 이상 살 수 없는 과정이 된 거예요. 비극의 원인은 이렇습니다. 큰 문제가 아니라 대부분 사소한 오해, 그 오해를 서로 털어놓고 얘기하지 않고 생각하고 상상하고 또 생각하고 생각하다가 이렇지 않겠느냐 저렇지 않겠느냐 혼자 책을 한번 쓰는 거예요. 소설을 쓰지요. 그래서 상대방을 봤을 때 상대방이 여전히 그에 대해서 아무 답이 없으니 감정의 찌꺼기가 계속해서 쌓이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는 해결하지 못할 만큼 굳어지고 딱딱해지는 거예요. 사소한 감정이 깊어져 증오나 분노의 감정으로 발전하기 전에 우리는 제동을 걸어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주님의 넓은 마음으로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되고 또 서로 받아들일 수 있을 만큼 사랑하려고 애를 써야 됩니다. 쉽지는 않아요. 어려워요. 나하고 다르기 때문에 어렵고 내 자존심이 좀 상하는 것 같아서 어렵고 그래도 내가 누군데 라는 그런 자존감에 의해서 어려워요. 그런데 그것이 분명히 문제라고 느끼게 되면 그것을 열어놔야 돼요. 우리 가정의 문제, 교회 안에서 문제도 마찬가지고 우리 주변의 사람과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우리 이것을 제때 해결하지 못하게 되면은 힘들어요. 그 사람 안 보면 되지. 우리가 이 춘향을 떠나거나 이사가지 않거나 그렇지 않고서는 계속 보게 돼 있어요. 지역사회다 보니 아주 몇십 년 동안 봐온 사이라서 그 찌꺼기가, 그 감정이 별것 아닌 것이 완전히 굳어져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서로를 용납하는 것, 그거는 성도의 의무라고 생각해야 됩니다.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노력해야 돼요. 끊임없이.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 몸에는 여러 지체들이 있습니다. 팔이 있고 다리가 있고 머리가 있고, 그죠? 몸을 중심으로 해서 이런 것들을 지체라고 하죠. 붙어있죠. 그것이 한 몸에 있다고 해서 역할이 같으냐? 다르죠. 팔은 팔의 역할이 있고 손은 손의 역할이 있고 발가락과 손가락의 역할이 달라요.
각기 다릅니다. 마찬가지로 교회라는 공동체가 이 사회라는 기관에서 성도로서 우리가 살아갈 때에도 맡은 역할이 같을 수가 없어요. 비슷할 수는 있어도 똑같은 일은 잘 없어요. 또 일의 분량도 좀 차이가 나요. 항상 사람들은 내가 일을 더 많이 하는 것 같고 내가 더 고생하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좀 피해의식 때문에. 그런데 일의 분량도 다르고 내용이 좀 달라요. 서로 하는 역할이 다르고. 그래서 그 비교가 사실 되는 그 부분이 아니에요. 그 위치가 되고 그 사람이 돼보지 않으면 쉽게 그것을 얘기할 수가 없어요. 다만 한 가지 공통점은 한 몸을 이루는 데 필요한 요소로 우리가 있다는 거예요. 몸을 위하고 있다는 거. 몸에게 집중되어 있다는 거. 여기서 우리는 서로 미워하면 되면은 원만해지지가 않아요. 서로 교제가 안 되고 서로 소통이 안 되면은 우리는 힘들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그것은 뭐냐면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하는 데 있어서 그 사람을 소중하게 여겨줘야 돼요. 자신의 힘만으로 충분히 전체를 내가 이끌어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이 공동체에 있다면은, 그래서 여기저기 간섭하고 다닌다면은 암초 같은 존재예요. 그렇게 되면은 굉장히 문제가 많이 일어나게 돼요. 또 그런 사람의 특징은 뭐냐면은 다른 사람을 용서해 줄 줄 잘 몰라요. 자기 주장이 강하고 자기가 무엇인가 된 것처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데 사람 위에 사람 없고 사람 아래에 사람이 없어요. 우리가 하는 역할이 다 다르다는 거예요. 교회든 사회든 가정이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부단히 경계를 해야 됩니다. 허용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우리에게 부정적인 요소가 더 많아집니다. 신앙적이지 못한 일들을 많이 겪게 됩니다. 그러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용서해 준 방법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교제하며 우리와 만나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왜 기억해야 되느냐? 그 방법대로 우리가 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용납하고 서로 이해하고 서로 용서하는 것. 이렇게 돼야지 하나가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가 될 때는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힘이 나와요. 그 힘은 어떤 힘이 될지 아무도 몰라요. 주님만이 아세요. 그러니 우리가 한 교회를 섬기고 한 지역 안에 살면서 우리가 주님의 사람이라는 것을 내가 확신한다면 그 다음에 우리는 서로 사랑해야 됩니다. 서로 위로해줘야 됩니다. 서로 도와줘야 됩니다. 아름다운 춘양교회가 아름답게 계속해서 존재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신앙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서로 사랑하는 것, 서로 용납하는 것, 서로 받아들이는 것, 서로 용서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체질화되고 우리 교회의 특징이 될 때에 우리는 이 교회를 비로소 당당하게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오늘 말씀처럼 서로 용서하고 서로 용납하고 서로 사랑하는 춘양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마음을 가지고.